안녕하세요. 어, 사실 아까 녹화를 시작했다가 지금 다시 녹화를 시작했고요. 디스코드 접속했던 걸 잠깐 끊고 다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 일단 지금 친구들이 곧 온다고 해서 애들 오기 전에 간단하게 녹화용으로 돌려보려고요. 오늘은 힐러만 픽했습니다.
남극반도에 도착합니다.
난급반도 먼저 한 판 돌려볼게요.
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음, 자리야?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 예. 일이 잘 풀리면 놈들은 영문도 모르고 당할 거야.
<clears throat> 오늘은 보이스가 조금 여유롭거든요. 가족들이 지금 다 외출한 상태라서 나중에 저도 자취를 하면 좀 더 여유롭게 보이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제가 본가에 살아서요.
삼, 일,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간혹 가다가 녹화본에 저희 가족들 목소리가 들어갈 때도 있어요. 저희 집은 막 제가 게임하는데도 그냥 막 문 열고 들어와서 말 걸고 그러거든요.
적을 발견했어요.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
레킹볼 탑박법. 그냥 뒤도 안 보고 정면 뚫는다.
자연으로부터 힘을.
죽을 뻔했네, 씨.
아, 이쪽이에요.
제가 키리코를 요즘 많이 들기 시작한 게 얘가 힐 에임 필요 없고 딜 되게 한 대 맞추면 세게 들어가서 약간 두 마리 토끼.
저쪽이에요. 이제 더 있어. 여기 한 놈 있어요. 야, 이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 저기.
좋은데요?
적을 발견했어요.
私が守る. 저쪽이에요.
죽겠는데 이제?
까이키.
앞으로 나오시지. 야생마를 묶어둘 수 없지.
탱커 제법 오래 버티네요. 근데 거점은 안 먹을 거니?
여기 한 놈 있어요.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.
<laughs> 아니, 저희 팀 아, 아무도 안 죽었는데요?
점수 일 대 영.
흠.
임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.
창밖을 바라보는 맥크리.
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봐드리겠지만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. 스파시바.
호호호호.
오, 사, 삼,
냅다 러시아어로 욕하네요.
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러시아어로 욕한 게 아니라 러시아어로는 감사하다는 뜻이겠지만.
바람을 따라서. 별일 없죠? 이쪽이에요. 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적을 발견했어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 제가 지켜드릴 이쪽이에요.
모든 것을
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
아, 여기 있다. 우리 애들이 그 안에 와야 되는데. 왔다. 나이스.
상처를 핥았으니 다시 가볼까요?
오케이. 제네타가 잘하네요, 그래도. 제가 힐 열심히 주면 이기겠어요.
제가 함께할게요.
적을 발견했어요. 와타시노 마모리.
경계하시오.
이리 오세요. 치유해드릴게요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적응성 회로
여기 한 놈 있어요.
앞으로 나오시지.
미친 친구.
적을 발견했어요.
아.
매세 진지하게만
어.
영악하게 굴 시간이야.
오. 쟤 뭐야? <clears throat> 잘하네 진짜. 엄청 잘하네.
제가 함께할게요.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 저쪽이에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 자폭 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 저쪽이에요. 적을 발견했어요.
나이스.
그들을 지킬
여기 한 놈 있어요.
목표를 포착했다.
적을 발견했어요.
적 여기 있어.
제가 지켜드리죠. 이리 오세요.
좋았다.
치유해드릴게요.
좋았어요.
여기 한 놈 있어요.
아. 할만한데? 나이스. <laughs> 그럼 그렇지. 탱커 죽었는데 뭘 할 수 있겠어. 어, 근데 저희 젠야타가 진짜 잘하네요. 딜러들보다도 쓸만한데?
최고의
줘야겠다. 아유, 야, 추천 레벨 사. 잘하긴 하네. 자, 다음 판 가봅시다.
첫판 되게 스무스하게 또 이겼네요. 진짜 빠데가 이렇게 잘 되면 되게 슬퍼져요. 제 경쟁전 티어가 이 모양 났는데 너무 슬픈 것입니다. 아나 신화 스킨 간지나긴 하죠. 처음 해볼까요?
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. 처음도 아니지만 마지막도 아니겠지.
그냥 똑같은데? 아, 세, 소리가 약간 다르네.
이제 괜찮을 거다. 날 믿어.
오, 소리 봐.
조후구비 치료했다. 나는 무적이다. 목표물 제거. 잠이 오나?
어, 소리가 좀 다르네요, 확실히. 아, 근데 너무 비싸. 저 누가 사? 비싸서 어떻게 사요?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 놈들이 자처한 일이에요. 본때를 보여주자고요.
아, 이게 슬슬 재미있어지는군.
저렇게 빵야빵야 쏘고 다니면은 너인 걸 알잖니, 애들이. 뭐 상관없겠지만 모이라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가죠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치유받으세요. 정화할게요. 적을 발견했어요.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.
나이스.
자득이야. 연기 나는 거 보여?
이쪽이에요.
좋은데?
이제 발사. 여기 한 놈 있어요.
앞으로 나오시지.
걱정 마세요. 적을 발견했어요.
나이스.
나머지 놈도 가져가겠어.
부드러운 비처럼.
상대 위도 <clears throat> 무지성으로 쏘는데.
여기 한 놈 있어요.
저기 화물을 밀고 있어.
치료가 필요해.
적을 발견했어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 저쪽이에요.
아, 잘못 탔다. 잘못 탔어. 순보 타고 바로 도망갔어야 되는데 내가 고립돼가지고.
에이, 할 수 있어요.
탱크 케어를 제가 할 수 있을까?
제가 함께 할게요. 치유받으세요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 여기 한 놈 있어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
나이스. 가요.
적을 발견했어요.
못.
허, 키리코 왜 들고 왔냐? 부러웠냐?
예. 고모레비노 고토쿠.
상대 아직 위도 있거든. 조심해야 돼.
저쪽이에요.
나이스. 너무 좋고. <laughs>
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.
답이 없었다고 판단했나봐요.
햇살 여기 한 놈 있어요.
앞으로 나오시지.
적을 발견했어요.
나이스.
영웅은 죽을지.
아씨, 일 분 사십, 사십일 초 남았는데 친구가 벌써 왔어요.
고모레비노 고토쿠. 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
이쪽이에요. 씻어버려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 자연으로부터
아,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이- 오이씨, 에라이.
영악하게 굴 시간이야.
친구한테 기다리라고 하고.
여, 저쪽이에요. 이쪽이에요. 적을 발견했어요. 저쪽이에요.
밀지 마.
私がついてる. 이리 오세요. 치유해드릴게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 적을 발견했어요. 균형을 찾아드릴게요. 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. 여기 한 놈 있어요.
앞으로 나오시지.
적을 발견했어요. 제가 지켜드리죠. 여기 한 놈 있어요.
좀 여긴데 그냥 어디까지 가서 싸우냐.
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 저쪽이에요. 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죠. 적을 발견했어요. 영이여, 모두의 길을 밝혀줘! 여기 한 놈 있어요. 좋았어.
모조리 와서 쓰러지.
이쪽이에요. 적을 발견했어요. 이리 오세요. 치유해드릴게요.
<laughs> 쟤네 지금 거점 코앞에서 그냥 찢기고 있는데.
저쪽이에요. 잘 믿으세요.
제게 와서 치유받으세요. 음, 한결 낫네. 여기 한 놈 있어요.
남은 시간
적을 발견했어요.
반갑군.
내게서 도망칠 수 없어.
못 쏘네.
이쪽이에요.
전부 처형된 적 포착 화물을 막아 이 머저리들아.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 저 왔어요. 여기 한 놈 있어요.
앞으로 나오시지.
이리 오세요. 치유해드릴게요. 치유받으세요.
남은 시간 삼십 초.
연기가 있는 곳엔
거의 다 됐어요. 조금만 더 버텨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적을 발견했어요.
물건에서 손 떼.
여기 한 놈 있어요.
깨비.
바람을 따라서.
한 번 더 들어올 것 같거든요.
남은 시간 십 초.
하.
이쪽이에요. 이성질로 고정.
얘 무조건
적을 발견했어요.
연기 나는 거 보여?
여기 한 놈 있어요.
나이스.
뼛속까지 따뜻한 느낌이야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아무것도 못해요. 어우, 페어일라도 <laughs> 열심히 하긴 했네. <laughs> 아이고, 이 라인은 좀 믿을만한 라인이었던 거.
최고의
네, 집 왔으니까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꼭 경쟁을 할 수 있길 바랄게요.